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즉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성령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며 영은 신이기에 신으로 다시 태어나고 그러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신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경배할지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영을 낳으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육체이기에 영을 낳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려고 내려왔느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 생명에는 두 가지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영존하는 생명과 영존하지 못하는 생명이 있습니다. 영존한 생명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않는 신의 생명이며 영입니다. 영존하지 못하는 생명은 영원히 살지 못하는 인간의 생명이며 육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영존하는 생명, 즉 영이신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세상에 오신 신이십니다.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참으로 나는 회개에 이르도록 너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능력이 더 있으심에 나는 그분의 신발을 나를 자격도 없노라. 그분께서는 너에게 성령님으로 세례를 주시고 불로 세례를 주시리니. 마태복음 3장 11절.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오사 그분 위에 머물렀더라. 나는 그분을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고 하신 분 바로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성령님이 내려와 누구 위에 머무는 것을 네가 보거든 바로 그가 곧 성령님으로 세례를 주는 분이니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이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요한복음 1장 32절에서 34절.
우리가 성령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 왕국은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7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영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5장 8절. 즉 인간은 육체이기에 육체인 인간을 낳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신이 아니기에 영이 아니며 그래서 영을 낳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을 낳으려면 반드시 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께서만이 영을 낳으실 수가 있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영존하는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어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육체이기에 영을 낳는 것이 불가능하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을 낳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시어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일, 즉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심히 놀라며 이르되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으리요 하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불가능하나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9장 25절 26절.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하나님께서만이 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이란 하나님 왕국, 즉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는 세계입니다. 저 멀리 북쪽에 있는 세계가 아니고 영 안에 있는 세계이기에 누구든지 성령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하늘나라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즉시로 영 안에 있었는데 보라, 하늘에 한 왕좌가 놓여있고 그 왕좌에 한 분이 앉아 계시더라. 요한계시록 4장 2절. 영 안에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에 이르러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저 큰 도시 곧 거룩한 예루살렘을 내게 보여주었는데 요한계시록 21장 10절. 그가 낙원으로 채여 올라가서 말할 수 없는 말들을 들었는데 사람이 그것들을 말하는 것은 법에 어긋나느니라. 고린도후서 12장 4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왕국이 어느 때에 임하느냐고 다그쳐 묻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임하지 아니하며 또 그들이 이르기를 여기를 보라 혹은 저기를 보라 하지도 못하리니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하나님의 왕국은 영 안에 있는 세계이기에 볼 수가 있는 세계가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하늘나라를 가지고 사는 것은 하늘나라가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도 하늘나라에서 사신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땅에서 태어난 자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느니라. 요한복음 3장 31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니라. 만일 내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겨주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나 지금은 내 왕국이 여기에서 나지 아니하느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8장 36절. 땅에 있는 자를 너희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늘에 계신 분이시니라. 마태복음 23장 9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옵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9절 10절. 즉 아버지도 예수님도 하늘나라에서 사시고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는 세계이기에 우리가 성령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바로 하늘나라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왕국이 이미 이 땅에 임했다고 2000년 전에 선언을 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 마귀들을 내쫓으면 하나님의 왕국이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12장 28절. 즉 하늘나라가 이미 임했으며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는 나라이기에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 우리가 하늘나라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을 우리가 받으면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기에 영으로 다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8장 9절 10절. 즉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생명으로 태어나셨듯이 우리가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 다시 태어나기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영이 되고 신이 되는 것이기에 우리도 영을 낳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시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즉 성령님은 예수님을 영으로 낳으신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태어난 예수님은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아버지와 예수님은 한 영이시기에 하나이십니다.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0장 30절. 예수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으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느니라. 요한복음 12장 44절 45절. 즉 예수님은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하나님이십니다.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하신 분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어느 때나 아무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으되 아버지 품속에 계신 독생자께서 하나님을 밝히 드러내셨느니라. 요한복음 1장 18절. 즉 말씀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영을 낳으시는 아버지이시기에 말씀과 성령님과 아버지는 하나이십니다. 하늘에 증언하는 분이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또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요한일서 5장 7절. 즉 말씀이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면 성령님을 우리가 받는 것이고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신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고 그러면 하늘나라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태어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1장 23절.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영을 낳으시는 아버지이시기에 우리가 말씀을 주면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 영으로 신으로 다시 태어나 하늘나라를 가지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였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이를 것과 말할 것을 내게 명령으로 주셨느니라. 나는 그분의 명령이 영존하는 생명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말하든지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말하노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2장 49절 50절. 즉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이 영존하는 생명이시며 영존하는 생명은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말씀을 주면 성령을 주는 것이기에 모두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너에게 만명의 스승이 있다 해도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통하여 내가 너희를 낳았느니라. 고린도전서 4장 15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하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또 성경 기록은 깨뜨리지 못할진대. 요한복음 10장 34절 35절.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율법이나 성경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영을 낳으시기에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이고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하나님의 자식들이고 하나님은 신이시기에 우리가 신에게서 태어난 신의 자식들이기에 우리가 신이라고 성경과 율법과 아버지와 성령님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82편 6절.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은 모두 하나님에게서 태어나기에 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말씀이시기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님이시기에 성령님을 받아들이는 것이며 그래서 영으로 다시 태어나기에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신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그래서 우리가 신이라는 것을 오직 우리를 낳아주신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만이 아시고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만이 자신이 낳은 자식을 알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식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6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만 주면 누구나 성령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누구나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구하는 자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자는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빵을 구하는데 아버지가 되어 그에게 돌을 주겠느냐? 혹은 그가 생선을 구하는데 그에게 생선 대신 뱀을 주겠느냐? 혹은 그가 알을 구하는데 그에게 전갈을 주겠느냐? 그런즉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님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1장 10절에서 13절. 구하는 자들 모두에게 성령님을 주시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으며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께 구하면 반드시 성령님을 받으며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기에 우리가 영을 생명으로 가진 신이 되는 것입니다. 즉 영존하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기에 우리가 신입니다. 그래서 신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만이 신이라 믿을 수가 있으며 영존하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6장 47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들을 쓴 것은 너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5장 13절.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나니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요한복음 6장 53절 54절. 즉 예수님께서 영존하시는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반드시 주시는 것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님의 피는 상속 언약의 피입니다. 즉 예수님의 피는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예수님의 피를 마시면 성령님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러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기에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것이며, 그러면 하나님 왕국을 상속받는 것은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드리신 뒤에 그것을 떼시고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긴 내 몸이니 나를 기억하여 이것을 행하라 하시고, 저녁 식사 뒤에 또 그와 같은 방법으로 잔을 집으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상속 언약이니 너희가 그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것을 행하라 하셨느니라. 고린도전서 11장 24절 25절. 너희 가운데 이 같은 자들이 더러 있었으나 너희가 우리 하나님의 영을 통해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씻기고 거룩하게 되고 의롭게 되었느니라. 고린도전서 6장 11절. 그래서 누구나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성령님을 구하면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고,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하늘나라를 가지는 것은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은 자들은 모두 신들이고 하늘나라에서 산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4절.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모두 이 세상이 아니고 하늘나라에서 사는 것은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하였으리라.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세상에서 너희를 택하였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요한복음 15장 19절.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면 성령님이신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하기에 여전히 인간이고 육체이며 그래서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지 못하며 그러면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영으로 다시 태어나지 못했기에 육체이며 그래서 하늘나라를 가지지 못하는 것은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나는 내 길로 가리니 너희는 나를 찾다가 너희 죄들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이르기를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살하려는가 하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태어났고 나는 위에서 태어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죄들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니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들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8장 21절에서 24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들에게 영존하는 생명인 성령님을 주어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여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가 있으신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 신으로 태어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신을 낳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육체에게 육체만 낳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만이 영을 낳을 수가 있기에 성령님만이 영을 낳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분은 바로 아버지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주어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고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며 하늘나라를 주어 구원을 시키는 일입니다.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기도 하시고 행하기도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빌립보서 2장 13절. 이제 선물은 여러 가지나 성령님은 같고 직무는 다르나 주는 같으며 활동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같으시되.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서 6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니라. 마태복음 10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만 주면 그 말씀이 성령님이시기에 모두 영으로 다시 태어나 신이 되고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면 그러면 하늘나라를 상속받아 그들 안에 하늘나라를 가지고 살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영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식이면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이니라. 우리가 그분과 함께 고난당하면 이것은 우리가 함께 영광도 받으려 함이니라. 로마서 8장 17절. 아멘.